오늘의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. 제주도 산방산에서 여성 2명이 조난을 당해 소방헬기로 구조됐습니다. 제주자치도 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9시 45분쯤 서귀포시 안덕면에 있는 산방산에서 A씨 등 관광객 2명이 길을 잃어 구조를 요청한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이들은 어제 산방산에 올라 하룻밤을 보내고 하산을 하던 중 길을 잃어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조업을 준비하던 어선에서 불이 나 인양 도중 침몰했습니다. 제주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저녁 7시 반쯤 제주 애월항 북서쪽 약 7.5km 해상에서 6.2톤급 어선 A호의 화재가 발생해 4시간여 만에 진화됐지만 예인 도중 침몰했습니다. 화재 당시 A호에는 선원 4명이 타고 있었지만 모두 무사히 구조됐고 건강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